3월부터 착한 소비 운동 이게 펼쳐지고 있는데 특별히 이번 이 두 분이서 이번에 큰 역할을 하셨잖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네.
우리 강원도 감자 팔아주기로 그 운동이 어떻게 시작된 건지.
네. 네, 네. 프롬 시간 떠들어봐요.
제가 떠들어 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저희 코로나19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학교가 문을 닫았잖아요. 문을 닫아서 애들한테 들어갈 급식에 감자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또 그 군납에 들어갈 음식들도 안 들어가고, 또 지사님이 항상 <laughs> 말씀하시는 사람들이 외식을 안 하니까 감자탕을 안 먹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감자탕을 안 먹어요.
<laughs> 아, 감자탕이요? 아, 예. 네.
그래서 그 감자들이 다 쌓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저장고에서 썩어서 그냥 없앤다기보다는 차라리 우리가 조금 가격을 낮춰주고 농민분들한테는 택배비나 물류비를 지원을 해드려서 이걸 한번 팔아보자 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될까 싶어서 1,500박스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네, 이렇게까지 <laughs> 사태가 커졌어요.
인기를. 와.